성경의 출발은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좋았더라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에요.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 The joy of the Lord is your strength. 그러니까 joy of the Lord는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가 창조한 세계를 보시면서 좋아하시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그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좋았더라를 누릴 때 우리는 에너지 레벨이 상승되고 의식 레벨이 높아지고 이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누림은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되면 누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누림은 이 신비와 아름다움을 막는 것이 있어서 그 막는 것과 싸워서 극복함으로 누리는 거예요. 마나슬루를 등반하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힘들지 않습니까? 그 힘든 과정을 거쳐서 등반을 했기 때문에 그 정상에 올라서는 순간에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이긴 그 기쁨이 그 모든 과정을 다 품어서 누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 자신을 개발하는 것도 어렵지만 열심히 해서 어떤 것을 이루어냈을 때 그 모든 과정이 어려웠지만 기쁨이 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 좋았더라를 누리면 우리 안에 좋았더라가 피어나요. 예, 그러니까 그 이순신 장군의 그 장렬함을 우리가 이제 보면은 왠지 우리 안에도 있는 그런 장렬함이 피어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술이나 문학이나 뭐 음악 이런 것을 좋아하는 이유가 그런 것이죠. 그 아름다움과 신비를 느낄 때 우리 안에 있는 아름다움과 신비가 피어나는 것이죠. 마귀는 이걸 못 누리게 하는 거죠. 못 누리게 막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막음이 있어야 그걸 초월해서 누리게 되니까. 그래서 이 마귀가 못 누리게 하는 것은 두 가지로 합니다. 첫째는 나 중심적이에요. 이게 선과 선악과죠. 나 중심으로 선악을 이렇게 판단하는. 그래서 나 중심이 되는 순간에 그걸 욕망이라고 해요. 내 중심대로 모든 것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욕망은 불필요한 것까지도 다 내 마음대로 돼야 돼요. 그래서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불필요한 욕망이 뭐예요? 돌로 떡을 만들어라, 뭐 천사가 수종들게 해라, 만국의 영광. 아니, 만국의 영광을 왜 가져요? 자기 영광만 누려도 충분한데. 그러니까 이 나 중심성과 또 하나는 제한성이에요. 예, 죽음이 끝이 되면 말이죠. 그럼 불안하잖아요. 끝이 죽음이니까.
그러니까 이 자기중심적에 사로잡혀도 못 누리고 이 불안에 사로잡혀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기도예요. 기도. 불안해하지 말고 아버지한테 아뢰라 그러시죠. 그래서 기도의 모든 그 기절의 공통점은 구하라 그리하면 받는다예요. 무슨 조건이 있고 뭐 잘 구해야지, 믿음 세게 구해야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자녀로서 아버지에게 구하면 받는다. 그래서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받고 찾고 열린다. 이게 마태복음 칠 장이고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가 잘 알지만 우리의 담대함이 무엇이냐? 그의 뜻대로 구하면 그 우리의 구한 것을 들으시고 들으신 것을 우리가 얻는 줄을 또한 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같은 데서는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 기도를 왜 주셨어요? 누리라고, 누리라고. 누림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우리의 힘입니다.